어, 그 한기총이 막강단체일 때 이십, 이십 주년 대성회를 아주 크게 열었었어요. 이제 그때 사십 대밖에 안 되는데 전체 논평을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논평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어, 이렇게 교계 연합단체 이름으로 대규모 집회를 여는 것도 가치가 있지만 이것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다. 좀 구체적으로 조직화해야 되고 젊은이들 끌어들여야 되고 그다음에 온라인 같은 것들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되고 어, 이런 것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다섯 가지 정도 제안을 했었는데 에, 그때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요. 어, 그런 제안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구나. 여기에 교회에서 나름대로 한가닥 하시는 목사님들이 모여서 어떤 대표성을 띈다라는 이름 가지고 얼굴 생색내는 것 외에 실질적인 움직임, 구체적으로 사람을 훈련시키고 배출하고 일하고 조직하고 이런 쪽에는 깡통이구나. 에, 그 이후로 제가 이제 거의 참여를 이제 안 하게 되었었어요. 어, 지금 서기총이라는 이름으로 보이는데 아까 이제 얘기하실 때 어, 서기총은 진두지휘에서 끌고 나가는 쪽보다는 협력하는 쪽이라고 했는데 어, 제 생각에는 그것도 참 귀하고 가치 있는 일이지만 어, 진두지휘에서 실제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교계 연합단체가 필요합니다. 한교총도, 한교연도, 한기총도 요 역할이 잘 안 되고 있어요. 그 요 역할을 우리가 좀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. 어, 대통령, 장관들 권력이죠. 행정. 그 다음에 국회의원들 권력이죠. 입법. 그 다음에 판사들 권력이죠. 사법. 그리고 언론이 또 권력이죠. 얼마나 힘이 막강해요. 그래서 다섯 번째는 시민단체들이잖아요. 아까 주일세 목사님 잘 얘기하셨는데 오래전에 저희 교회에서 이제 엔지오 아카데미를 열어서 시민단체 대표들 키우는 모임을 가졌었고, 어, 그리고 어, 이천칠 년도 차별금지법이 법무부에서 처음으로 발의되었을 때 그때 처음으로 만들었던 시민단체가 밝은 인터넷, 그 이용규 교수님하고 저가 이제 공동대표 맡아서 그때 시작을 했었는데, 어, 이런 것들도 서기총 이름으로 좀 구체적으로 진행해서 어, 단기간 일 년 딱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오 년, 십 년, 십오 년 이렇게 전략적으로 구체적으로 인물들을 키워내는 작업들, 이것도 서기총이 좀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, 어, 우리 교단 전체에 배포되는 신문에다가 제가 매주 이렇게 글을 올리는데, 그 총회 대의원들이 모여가지고요, 그 보통 이제 오십 대 후반, 육십 대, 육십 대 후반 이런 분들이 다 모여요. 그래서 거기서 교단적인 걸 다 결정을 하는데 사실 각 분야별로 전문가들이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 중고등부 미전도 종족 수준이거든요. 유초등부 미전도 종족 수준이거든요. 청년이 없는 교회들 셌어요.
근데 이제 청년국 뭐 이런 게 있는데 그 육십 대 넘으신 목사님들이 거기서 뭐 아이디어가 안 나와요. 그래서 각 분야별로 진짜 실력 있는 전문가 사십 대도 좋고 오십 대도 좋고 더 어리면 삼십 대도 좋고 진짜로 전문가 그룹으로 이게 만들어지는 게 좋겠다 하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얼마 전에도 총회장님 만나서 구체적으로 제안을 하고 한번 해보겠다고 그러는데 이번 총회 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우리 서기총도 우리 신목사님 중심으로 좀 확대를 해서 예를 들어서 신학분과 요즘 문제 많잖아요. 좀 서울시대도 박영식 교수가 유신진화론 주장해가지고 좀 발칵 뒤집어서 난리 나는데 이런 부분에도 제대로 목소리를 내고 뭐 본분과 위원회, 교육분과 위원회, 시민단체 분과 위원회 뭐 이게 각 분야별로 전문가들을 영입해가지고 좀 확대하고 실질적으로 움직이도록 지원하고 어, 여기 지금 바로서다 대표 같은 경우 얼마나 젊은 사람들 동역하니까 잘합니까? 저거 죄송해요. 육십 후반 넘으신 어른들은 감이 안 와요. 근데 저런 대표가 앞장서설 때 이게 힘을 실어주고 자금도 대주고 또 교회 공간도 열어주고 이렇게 해서 장기적으로 오 년, 십 년, 십오 년 나가면 좋거든요. 그러니까 요점 정리할게요. 하나는 어, 협력하는 것도 좋지만 진두지휘에서 끌고 나가는 일들을 구체적으로 하나씩 좀 터뜨리고 벌려나가자. 그게 이제 서기총의 존재감을 제대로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한교총, 한교연, 한기총이 못하는 거 서기총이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어, 조직화를 좀 구체적으로 해가지고 각 분과별로 전문가들을 영입하고 목회자들도 세부적으로 나눠서 어, 여기 있는 분들 말고 좀 끌어들이고 젊은 목사님들 중에도 영향력 있는 분들 꽤 많거든요. 저하고 연결된 사람들 많고 얼마든지 끌어들일 수가 있어요. 그걸 세분화해서 그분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좀 조직화를 하자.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